오늘이요? 오늘 자전거 타고 왔어요. 봐봐, 봐봐.
<laughs>
아, 오늘 자전거, 아, 몰라요. 소풍 가기로 했어요.
네. 저기 아빠도 오네요. 자, 우리 오늘은,
오늘은요?
오늘은 피크닉을 왔어요.
피크닉 아닌데요. 도시락을 먹으러 왔어요?
네.
야, 가자. 어디로 가야 돼?
형 아빠, 아빠랑 같이 좀. 여보, 등지면 안 돼요. 형 아빠 등지면 안 돼요.
이거 섞어줘야
어, 물티슈로. 한마디 형우야. 이름,
이름 뭡니까? 당신 이름 뭡니까?
학교, 소속.
몰라.
이름 뭡니까?
여기 어디예요?
몰라요.
네, 용산초등학교 삼 학년 김형우 가족입니다.
네, 뭐 어쩌라고요?
오늘 나, 날이 너무 좋아서 피크닉 키트와 함께 한강에 나와봤습니다. 즐거운 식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여기는 한강 이촌 지구에 놀러왔어요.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저는 용산초등학교를 다니고요. 삼 학년이고요. 김영우입니다.
어, 잘생겼어요. 네, 소개, 소개해드려, 소개해주세요.
아니!
안녕하세요. 저는 김형우 아빠 김광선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어, 우리 받은, 선물로 받은 키트 너무 좋습니다. 여기서 맛있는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좋은 시간 갖게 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.